짠, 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 아, 그아, 그아. 음, 제가 오늘 이 봄 날씨를 느끼면서 그러나 정신 좀 차리고, 어, 그림 좀 그리려고. <laughs> 그림을 좀 그려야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제가, 어, 정신을 좀 차리자. 어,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그림을 좀 그려보려고 합니다. 어, 진짜 그림을 좀 보여줘요. 물감을 제가 이미 이렇게 좀 짜놓고 시작한다는 것은 제가 그림을 하, 오늘 좀 그려보겠다, 어, 이런 큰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촬영은 잠깐만 하고 한 이십 분, 어, 타이머 켜놓고 뭐 이십 분, 뭐 삼십 분 정도 하고 오후 시간에는 쭉 그림을 좀 그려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저번 시간에 느림의 미학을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시작하고 시작할 때는 엄청 기분이 좋았거든요. 어우야, 다시 또, 어, 좀, 음, 어, 열심히 해보자, 어, 이런 마음을 들었는데 촬영 끝날 때쯤엔 엄청 막 제 자신한테 실망스러운 거예요. 어, 너무 오랫동안 그림을 안 그렸구나. <laughs> 그래서, 어, 이제, 이제부터 좀, 어, 원래 남은 시간들은 좀 그림을 좀 그리면서 시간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음. 자, 오늘 간단하게, 아, 간단하게는 아니고, 오늘 그림 그려볼 건데, 오늘 뭐 그릴 거냐. 음, 네, 어, 손님이 와서 잠깐, 음, 촬영을 멈췄습니다. 제가 늘 여기 가게에 있으면서 느끼는 건데, 꼭 뭐 하려고 하면 손님이 옵니다. <laughs> 계속 조용하다가, 어, 오늘 사람 진짜 없네 그러면서 제가, 어, 그럼 촬영을 좀 해야겠다 싶어서 딱 시작했는데, 딱 시작하자마자 손님이 옵니다. 어, 역시, 그렇죠. 어, 사는 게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뜻대로 되지 않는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느껴요. 어, 참 장사 체질이 아니고 <laughs> 어, 억지로 장사를 하는 것 정도는 아닌데, 어, 장사 체질이 아닌 것 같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계속 뭐 답답한 걸, 아, 촬영 빨리 하고 싶은데, 이 촬영, 제가 뭐 좀 그런 게 있나 봅니다. 누구, 아, 저만 그럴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도 많이 그런 거 좀 그렇지 않습니까? 약간 뭐 자기 하고 있는데 옆에서 이제 방해하면 어, 답답하잖아요. 어, 제가 좀 그런 것도 제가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음. 어, 답답해. 아, 빨리 나가줬으면 좋겠어. <laughs> 심지어, 어, 뭐 물건을 사주시고 가셨는데 그래도, 아, 빨리 나가줬으면 좋겠어. 어, 왜냐, 좀 빨리 이제 동영상 촬, 어, 유튜브 촬영하고 싶거든요. 막 기다리면서, 아, 촬영하고 싶어, 촬영하고 싶어, 그 생각밖에 안 <laughs> 어, 네. 지금 그래도 많이 온순해졌습니다. 어, 예전에 어릴 때는 더 심했었는데, 음, 그쵸. 나이가 들면서, 어, 조금씩 기세가 이렇게 조금 꺾이지, 어, 꺾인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어, 좀 더, 어, 이 각진 부분이, 어, 동그랗게, 어, 융통성 있게 되지지 않나 싶습니다. 음. 제가 살면서 이제 제 항상 느끼는 건, 어, 그러려니 하고 지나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또 여담이 길었습니다. 사실은 느림의 미학을 찍는데 그림 그림은, 그림은 거의 안 그리고 맨날 수다만 떠는 수다의 미학으로 바꿀까? <laughs> 자, 오늘도 그림 좀 그려보겠습니다. 어, 날씨가 좋다. 음. 제가 아까, 아, 날씨가 참 봄 날씨 같습니다. 어, 통영은 진짜 봄 날씨 같습니다. 오늘은 저 머리카락 그릴 건데, 제가 원래 그림 그리기 싫을 때 머리카락을 막 그리면서 시간을 때우는데 오늘은 그게 아니거든요. 어, 확실하게, 아, 이 그림의 진, 진행도를 위해서는 이 머리카락을 약간 완성도 있게, 완성도는 아니고, 어, 다음 진행을 할 수 있게 어느 정도 이 구체적인 색감을 잡아줘야겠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까 제가 그림 그리기 전에 저기 앉아서 간식을 조금 먹으면서 저 살펴봤거든요. 이 왜 내가 진행을 못할까? 왜 자꾸 그림이 그리기 싫을까? 그런, 아, 아, 그 싫은 건 아니고 왜 진행이 잘 안 될까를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어, 저도 가끔 생각합니다. 어, 여기 이제, 어, 머리카락을 제가 너무 비워둔 거예요. 어, 이 부분들, 몸, 바탕, 요, 이 부분들을 잘 채워놨는데, 얼굴도 어느 정도 채워놨거든요. 음, 이 머리카락을 제가 너무 비워둔 거예요. 어, 확실하게 해놓지 않으니까 제가 확실하게 진행할, 어, 계획을 제대로 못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머리카락을 좀 확실하게, 색상을 확실하게 좀 칠해주려고 합니다. 음. 어, 그렇네. 어, 자, 제가 지금 색상을 좀 확실하게 넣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 역시 느낌이 다릅니다. 그간 제가 너무, 어, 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 아, 반대로 이렇게 쭉쭉쭉 그려, 아, 이렇게 그려 나갈까? 어, 이렇게 그려 나가요. 너무 여기 머리카락 색상을 계속 이제 시간 때우기 용으로 쓰고 싶어서 제대로, 어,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대충, 대충. 그림 막힐 때마다 제가 머리카락 그리는 게 버릇이 돼서 이 머리카락을 제대로 제가 표현 안 해주고 계속 그냥 놔뒀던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 그림의 지체가 더 늘어진 건 아닌가 싶습니다. 확실하게 좀 색상을 잡아줬어야 됐다. 자, 요것도 지금은 이제 밑작업이기 때문에 막 정확하게 막 섬세하게 머리카락을 구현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어, 이런 느낌의 색상이 들어와야겠다는 걸 지금 잡아주려고 하는 겁니다.
약간 붉은 색깔, 어, 보라색 계열의 느낌이 들어와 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일단 이렇게 대충 색상만 잡아주겠습니다. 머리카락 표현은 또 다시 또 해줄 겁니다. 한 번에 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저는 이렇게 올려서 겹쳐서 이렇게 수, 어, 자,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예. 그리고 이렇게 하면 장단점이 있습니다. 약간 그러면은 색상이 다양하, 다양하고 풍성하게 느껴지거든요. 지금 영상에서는 그냥 멀리 봐서 그냥 단순하게 한색으로 보일 수 있는데, 가까이 가서 보면 여기 막 빨간색, 파란색, 녹색, 흰색 이런 게 막 섞여 있거든요. 어, 그게 가까이서 봤을 때 엄청 풍성하게 느껴집니다. 그런 느낌을 제가 좋아해서 이렇게 쌓아 올려서 그림, 그림을 좋아합니다. 단번에 이렇게 진한 색상으로 올리는 걸 어, 선호하지 않습니다. 진짜 특이한 경우 외에는, 아, 여기는 확실하게 올려야겠다, 요런 부, 요런 부분 말고는 항상 좀 색상을 조금씩 쌓아 올려서 그리는 걸 좋아, 선호합니다. 이거는 이제 그림 그리는 방법이나, 어, 어, 작가마다 다 다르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그림 방법. 예를 들어서 뭐 팝아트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안 하겠죠. 그냥 어, 단색으로 그냥 쭉쭉쭉 칠해 나가시니까. 어. 그림 그리는 방법이 다르다고 말하고 싶어요. 아, 좋다. 이 지금 제가 과감하게 이 색상을 지금 잡아주니까 어, 느낌이 살아나는군요. 어, 그렇군요. 제가 머리카락에 너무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 색상을 채우기 위해서 어떤 색상을 채워놓고 관심 있게 봤어야 됐는데 구체적인 계획을 제가 못 잡았습니다. 머리카락. 어, 좋다. 느낌 좋네. 한번 볼까요? 음, 어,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약간 어, 파란색은 이 바탕색이 파란이니까 파란색 계열은 빼고 빨간색, 보라색, 어, 요 계열로 해요. 녹색은 또 여기 있으니까 빼고, 어, 빨간색, 파란색 계열로 빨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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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보로 어, 칠해주면 어, 좋겠습니다. 머리카락은 빨보로 가겠습니다. 빨보. 시안에서도 약간 빨간색, 파란색 썼는데 파란색은 빼고 빨, 빨간색 위주로, 빨간색과 어, 약간 진한 보라 빨간색, 어, 요런, 요런 느낌으로 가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느낌 다른, 다르군요. 어. 지금은 좀 굵은 붓으로 이렇게 좀 해주고 조금 말린 다음에 다시 이제 세필 붓으로 또 작업을 또 해줄 겁니다. 좀 섬세한 느낌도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이건 이제 전체, 전체적인 색상의 분위기를 잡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원하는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렇게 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림 그림이 사람, 그리는 사람이, 어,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릴 수 있어요. 그죠? 어. 그림 그림 어디 가서, 어, 그래도, 어, 저 화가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덕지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어떻게 그려야 할지도 모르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어디 가서 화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 뭐, 개인의 개념에 따라 뭐 다르겠지만, 그렇게 뭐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적어도, 어, 작가로서의 그런 정체성을 갖고 작품 활동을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좋다, 좋아. 어. 어, 색상이 너무 진한가? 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시 또 밝은 색으로 또 칠해주면 괜찮으니까. 이, 지금 빨간색이 여기 들어오니까 이 그림의 느낌이 더, 어, 신선하고 약간, 어, 살아나는 기분이 드는군요. 어, 역시 머리카락을 잘 그려줬어야 됐는데 제가 너무 무심했다. 머리카락한테 관심이 없었네. <laughs> 그냥, 그냥 그림 그리기 싫었나 봅니다. <laughs> 네, 지금이라도 열심히 한번 그려보죠. 어, 잊지 않았다. 어, 제, 저, 제, 저의 계획은, 어, 올해 안에 이 그림을 완성하는 겁니다. 어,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그죠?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어, 되면 좋고, 안 되면 그만. 음. 그래도 이왕이면 되도록이도록, 그죠? 완성할 수 있도록 좀, 어. <laughs> 아, 지금 제가 말해놓고, 어, 장담을 못하겠습니다. 어, 못할 것 같아서. <laughs> 지금까지 지켜온 저를 되돌아봤을 때, 어, 제가 이렇게 말해놓고, 원래는 꼭 이 그림을 완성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해놓고, 완성 못할 것 같습니다. 어, 게으름 피우고, 뭐, 딴짓하고. <laughs> 좋습니다. 자, 이 느낌 좋죠? 아주 영상으로 한번 봐야겠습니다. 지금 제가 가까이서 실제로 볼 때는, 볼 때는 엄청 좋거든요. 느낌이, 느낌이. 여기 막 녹색, 파란색, 빨간색, 보라색, 이, 그냥 다양하게 섞여 있거든요. 한 색으로 보이지 않고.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약간 제 느낌상으로는 약간 조금 붉, 붉은색으로 약간 붉은 빛이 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일단 저도 한번 가서 구경해 봐야겠어요.
영상으로 저도 한번 봐야겠네요. 영상에서는 이게 실제로의 그런 느낌이 다 이제 구현되진 않더라고요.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여기 요 안쪽에는 이따가 세필붓으로 좀 더 잡아줘요. 한 가닥 한 가닥씩. 오늘 전체적인 이 계획을 확실하게 짜놔야겠어. 느낌은 좋다. 아주 좋다. 어, 이 느낌, 아, 이 소리도 엄청 좋네. 오랜만에 들으니까. 캠퍼스에 붓을 비비는 이 소리. 아, 마음이 막 쓸려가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어, 좋다. 어, 아주 좋다. 왜 이 머리카락을 빨리 이렇게 좀 그려줄 생각을 안 했을까? 어, 그런 느낌이 드는 겁니다. 자, 한번 봅시다. 어, 좋죠. 약간 이 좀, 영상에서도 약간 이 붉은 빛이 표현이 되는군요. 좀 더 머리카락의 느낌이 확실히 확고해진 것 같죠. 어, 약간 대충, 어, 그, 어제, 오늘 그리기 전까지만 해도, 이 색상을 칠하기 전까지만 해도 약간 대충 뭐 갈팡질팡한 그런 느낌이었다면은, 아, 이제 좀 머리카락의 느낌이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좀 잡힌 것 같습니다. 음. 역시 사람이, 어, 무슨 문제가 있다면 그걸 보고 좀 고민하고 생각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그냥, 그냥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어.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 그 뭔가 뭐 인생에 있어서 다른 게 필요하다면 뭔가 실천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그죠? 그래서 뭐 그래야 뭐 이렇게 뭐가 되죠. 어, 저처럼 이렇게 그림을 그려야 그림을 완성하죠. 뭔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가만히 앉아서 뭔가를 바란다면 욕심이지 않나. 근데 사실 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어, 가만히 있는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걸 제일 좋아하거든요. 어, 가만히 있었습니다. 어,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어, 그냥 아무 일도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제일 원하는 거는, 음, 제가 살면서 가장 추구하는 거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걸 제가 가장 원하지만, 음, 그것도 생각처럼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냥 제가 늘 하듯이, 아, 별탈 없는, 별탈 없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럼 일단 요 정도 칠해놓고, 어, 나머지 부분은 제가 조금씩 조금 잡아가면서 좀 그려야겠어요. 이건 좀 섬세하게 좀 여기 요런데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서 요거는 촬영을 할 때 하기 좀 그렇고 엄청 지겨울 것 같거든요. 어, 그 작업은. 지금 제가 이렇게 축축 칠해서 저도 할만하고, 어, 보는 것도 뭐 그렇게 나, 기-, 뭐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요거 이제 그만두고 요거 세필붓으로 이제 또 한 가닥씩 좀 그려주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 시작해서, 어, 착착착 느낌 나도록. 어. 근데 그 작업은 좀 조금 더, 어, 제가 집중을 해야 하고 좀 더, 어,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니까, 어, 저 혼자서, 어, 촬영 요 정도 해-, 끝내놓고 좀 그려놓겠습니다. 어, 다음번에, 어, 느림의 미학 찍을 때 조금 더 달라진, 음, 이 누워있는 여자, 어, 삼 호가 되지 않을까. 아, 삼 호 이렇게 하니까 좀 그렇나? 각자 그림의 제목을 따로따로 다 붙여줄까? 사실은 다 그림마다의 각자 제가, 어, 심어놓은 그림의 그 뜻이 다 있거든요. 음. 뭐 이렇게 간단, 누워있는 여자 이렇게 하고, 바다 이렇게 할까? 아니면 뭐 하늘 이렇게. 삼 호 이러니까 좀 그런데, 또 그렇게 하면 또 힌트를 주기 싫어서 제가 그냥 누워있는 여자 이렇게 부르거든요. <laughs> 각자 알아서 풀어, 풀어 해석하라고. 음. 아, 삼 호도 괜찮네. 아, 그럼 이렇게 해야겠다. 삼 호 하니까 너무 로봇 같고 그러니까, 아, 세 번째, 아, 누워있는, 아, 세 번째 누워있는 여자 이렇게 해야겠다. 아, 누워있는 여자 삼, 삼, 어, 세 번째 이렇게 할까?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여섯째, 째, 째, 마지막에 세 번째 이렇게 끝나는 게 괜찮나? 어, 한번 생각해 봐야겠네. 그냥 누워있는 여자 이렇게 해도 뭐 괜찮아. 음. 그거는 뭐 제 마음이니까 제가 알아서 정하겠습니다. <laughs> 선택권 없습니다. 아, 제 그림이니까 제가 알아서 결정하겠습니다. 아, 제가 또 그림 그리기 전에 이제 밖에 요 앞에 가게 앞에 나가면은 이제 가정집이 있고 가정집 마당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아시는 동네 분이니까 가서 이렇게 앞에 바다를 쫙 보고 있는데 엄청 기분이 좋은 거예요. 와, 역시 봄날씨다. 따뜻하고 좋다. 어, 어떻습니까? 우리 촬영 마지막에 이제 바다 구경을 한번 싹 같이 하고, 어, 마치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 바다 구경 시켜드릴게요.
<clears throat> 사실 요 그러나 가게 앞에 조금만 나오면은 진짜 바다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어, 전에는 자주 안 나오는데 요즘에는 좀 자주 나와서 어, 바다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저분한 정리 안 되는 이 제 작업 공간을 보십시오. 어, 정리 안 된 이 공간. 그런데 저는 이렇게 좀 돼 있어야 마음이 평안함을 느껴요. <laughs> 너무 정리가 잘 돼 있으면 여기 보십시오. 여기는 제가 정리 잘 해놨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제품이 있는 곳은 제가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어, 항상 저렇게 너저분하게 있는 게 아닙니다. <laughs> 가지런하게 잘 놔뒀지 않습니까? 오랜만에 가게 구경도 좀 하시고. 그림이 좀 몇 개 바뀌었습니다. 어떤 분이 오셔서 몇 개 사가셔서 제가 몇 개 좀 바꿔놨고, 어, 산뜻하죠? 어, 여기 제 가게입니다. 저는 항상, 어, 여기, 여기, 여기 문은 닫혀있고, 딱 닫혀있고, 접근 금지, <laughs> 출입 금지. <laughs> 저기, 여기 보이는 요 뒤에 앉아서, 어, 게임을 하거나, 뭐, 피씨를 하거나, 제 볼일을 봅니다. 동영상도 많이 보고, 음. 예전에 뭐 영화 보고 책도 많이 봤는데, 요즘에는 주로 게임을 많이 해요. 게임을 왜 하냐? 그러면서, 아, 너 게임 그만하고 뭐 좀 하지. 그러는데, 게임하는 이유는 별로 없습니다. 시간이 잘 갑니다. <laughs> 저의 이 따분하고 지루한 시간을 어떻게든 재밌게 보내고 싶어요. 그러면 뭐 그림 좀 그리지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 그림 그리면은 힘들어서 제가 잘 안 그립니다. 지금 요거 그렸으면 좀 쉬어야 돼요. 막 갑자기 또 배도 막 엄청 고파지고, 음, 그렇습니다. 하여튼 각자의 사정이 있습니다. 자, 우선 제가 요렇게 딱 나와서, 어, 하, 여기 보십시오. 딱 그러나 입구거든요. 어, 차, 여기 나갑니다. 나가서 여기 보죠. 요 앞집에, 어, 차, 앞집에 딱 가서, 어, 착 가서, 어, 여기 딱 이렇게 조금만, 어, 이십 초만 걸어 나오면, 어, 이렇게 딱 바다가 보입니다. 어, 강구한 바다. 어, 어떻습니까? 좋죠. 어, 낭만적이죠. 이거 막 빨랫줄에 막 가끔 빨래도 널려 있고 <laughs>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엄청, 어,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후에 약간 한가로울 때 커피 한 잔 들고 나와서 여기서 바다를 보며 시간을 보내죠. 아, 봄날씨 아주 좋습니다. 어, 이런 봄날씨에 주말에 그죠? 어디 가셔서, 어, 가까운데 뭐 공원이나 주변에 있는 뭐 하천이나 어디 근방에 가셔서 음, 이 봄의 기운을 느끼면 좋지 않겠습니까? 가서 어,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면 아주 좋겠습니다. 저는 다시 돌아가서 아, 갑자기 막 배가 고프고 막 그림을 그렸더니 배가 엄청 고프네. 뭐 좀 먹고, 어, 뭐 좀 먹고 그림을 좀 마저 이어서 그리겠습니다. 바다 구경 좀 하십시오. 아, 좋네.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